한번 움직여볼까 하는 생각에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 아, 사실 춤추면서 이렇게 노래하는 게 아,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아이돌 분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고요. 아, 저는 아, 이, 요것만 하고 이제 그만할게요. <laughs> 네. 아, 왜, 왜, 왜? 자, 없어요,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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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요거 다음 <laughs> 불러드릴 곡은 자켓을 못 벗습니다. 벗을 수가 없어요. 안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예. 요 노래는 이제, 어, 제가 계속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어, 우리 팬분들, 왔다 가시는 팬분들, 그 다음에 또, 어, 뭐 계속 함께 하신 팬분들도 있을 테지만 대전에서 오늘 저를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설명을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예, 제잘돼라는 노래를 불러드릴 텐데요. 자, 제잘돼. 어떻게 제잘돼? 그렇죠. 경쾌하게 제잘돼. 우울하게 아니죠. 경쾌하게. 경쾌하게 제잘돼야 돼요. 왜 이 노래를 만들었냐? 때는 바야흐로 작년 칠월경 어, 아주 나쁜 역병에 걸려서 집에서 혼자 한 열흘 가까이를 처박혀 있었네요. 그래서 아, 뭐라도 하자 하면서 만든 노래입니다. 어, 근데 너무 우울하고 막 안 되고 막 꼬이고 막 이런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괜찮아, 할 수 있어, 이겨낼 수 있고 우리 다 잘 될 거야, 이겨내자, 울지 마, 네버 마인드, 그런 마음으로 만든 노래라 여러분들도 들으실 때 충분히 경쾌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. 근데 저 혼자 하면 노잼이에요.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떻게 같이? 자, 어떻게 하냐? 제가 먼저 외칠 거예요. 경쾌하게 제잘돼! 경쾌하게 제잘돼! 경쾌하게 제잘돼! 오케이. 연습을 좀 하셨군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경쾌하게 제잘돼! 경쾌하게 제잘돼! 오. 오. <laughs> 네. 어, 처음 오신 분들은 얘네 지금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지들끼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이러실 수도 있는데 그냥 같이 놀아주세요. 어차피 오셨잖아요. 안 그래요? 형님들 소리 한번 질러! 와! 우리 뭐야 보자. 남자들만 소리 한번 질러! 한 번 더 질러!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들, 즐길 준비 되셨죠? 네! 자, 제잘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와주세요. 자, 이거 안무 오늘은 틀리면 안 되는데.